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은행이나 ATM 기계에서 한 번이라도 입출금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아셔야 하는 소식입니다. 4월부터 달라지는 은행 입출금 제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정부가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응책으로 ATM 기기에서 무통장 입금할 경우 1회 최대 100만원에서 50만원으로 제한합니다. 무통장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도 지금까지는 한도가 없었지만 앞으로는 하루 300만원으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범죄자가 피해자를 직접 만나 현금을 건네받는 대면 범죄가 해마다 늘어나면서 피해자의 돈을 며칠에 걸쳐 송금할 수밖에 없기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 듯합니다. 다음은 급할 때 편의점에 가서 인출하는 경우 고액의 수수료가 아깝게 느껴졌는데요. 편의점별 ATM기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편의점별 면제 은행이 다르기 때문에 소지하고 있는 카드의 혜택 편의점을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은행에서 500만원 이상의 현금을 인출할 경우 간단한 문진표를 작성했지만 이제는 세분화되어 까다롭게 바뀝니다. 1천만원 이상 인출할 경우에는 은행 책임자와 상세한 면담을 해야 합니다. 현금을 인출하려는 용도와 성별, 나이 등 고객 특성에 따른 맞춤형 문진을 실시하기 때문에 분명한 사유가 없이 고객의 현금 인출을 고집할 경우 직원 신고 지침에 따라 경찰 조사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3월부터 변경된 안심 마크입니다. 그동안 모르는 전화번호나 모르는 문자로 연락이 오면 해당 링크를 눌러야 할지 의심부터 들었는데요. 3월부터 공공기관이나 우체국, 은행 등에서 문자를 보냈다면 전화번호 옆 기업 로고가 표시되면서 그 아래 확인된 발신번호가 안심 문구라고 표시되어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도 국제전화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어서 보이스피싱 전화를 걸을 수 있는 좋은 개선책일 듯 싶습니다. 오늘은 4월부터 달라지는 은행 입출금 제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